해마다 커져가는 금융시장에서 우리는 언제나 수많은 질문을 던지며 그 답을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금융과 경제를 건강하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까? 금융시장 안정을 해치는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 국민들이 더 편리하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할 수 없을까? 선제적 위험관리자로서 금융시장의 안정과 발전에 이바지하는 우리는 금융감독원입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 금융시장이 있기까지 금융감독원이 달려온 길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외환위기를 계기로 통일되고 일관성 있는 금융감독 시스템의 필요성이 증대됨에 따라 99년 1월 설립된 금융감독원은 우리나라 금융시장을 지키고 개선하고 혁신해왔습니다. 금융산업의 선진화와 금융시장의 안정을 도모하고 건전한 신용질서와 공정한 금융거래 관행을 확립하여 금융소비자를 보호하는 금융감독원. 서울 본원의 37개 국과 23개 시를 둔 금융감독원은 전국 곳곳 11개 주요 도시에 지원을 둬 지역 밀착형으로 금융소비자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주요 국가에도 사무소를 두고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외국 감독 당국과 긴밀히 협력해 국제 금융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금융생활, 우리나라 금융시장을 지키는 사명을 띤 우리는 대한민국 금융의 파수꾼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금융회사들이 존재합니다. 금융감독원은 금융회사들의 설립부터 퇴출까지 인허가 심사를 하고 금융회사의 경영 건전성, 리스크 관리를 감독해 금융산업을 건전하게 발전시켜 나갑니다. 이뿐 아니라 금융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금융소비자가 현명하게 금융상품을 선택하도록 유도합니다. 국민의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금융산업.
금융감독원은 금융회사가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금융회사의 영업활동, 재무상태, 리스크 관리를 분석 평가해 취약점을 진단하는 한편 중대한 위법 부당 행위에 대해서는 엄중히 제재하고 있습니다. 증권 발행 및 공시심사, 자본시장의 불공정 거래 행위 조사, 기업의 회계 부정행위 감독, 불법 외국환 거래를 조사하는 금융감독원은 공정하고 투명한 금융거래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 엄정하고 예리한 눈으로 금융시장을 감독합니다. 금융감독원은 금융시스템의 불안과 금융소비자의 피해를 유발할 수 있는 잠재 위험 요인들을 밀착 모니터링하고 관계기관과의 유기적인 공조를 통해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금융산업과 금융시장을 바른 길로 안내하는 우리는 대한민국 금융의 길잡이입니다. 금융감독원은 금융소비자 보호를 최우선 가치로 삼고 모든 부서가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감독검사부서는 민원의 주원인이 되는 금융회사의 영업행위를 철저히 감독 검사하고 금융감독원 내 설치된 금융소비자보호처에서는 금융민원 및 피해 상담, 금융분쟁 조정을 통해 금융소비자의 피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구제하는 한편 금융교육으로 국민들의 금융 역량을 강화해 나갑니다. 특히 최근에는 금융소비자보호처의 역할을 강화해 보이스피싱, 보험사기를 비롯한 불법 금융행위를 직접 대응토록 하고 서민 취약계층과 중소기업 등에 대한 금융지원도 금융소비자보호처에서 담당토록 했습니다. 그리고 금융소비자라면 누구나 금융생활에서 필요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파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융피해를 입은 소비자가 겪은 고통에 공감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나아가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우리는 대한민국 금융의 지킴이입니다.
금융감독원은 변화하는 금융시장의 흐름을 면밀히 살펴 그에 맞게 금융규제와 감독 검사 체계를 정비하고 금융회사의 변화와 혁신을 적극 지원해 첨단 금융산업의 육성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IT 혁신으로 새로이 대두되는 디지털 리스크, 각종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금융회사의 대응 능력을 제고하고 전자금융 이용자가 안전하게 금융거래 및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금융의 선진화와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는 대한민국 금융의 리더입니다. 금융감독원은 나누고 베풀수록 커지는 금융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임직원이 참여하는 사회공헌단, 임직원이 자발적으로 마련한 사회공헌기금을 통해 우리 사회의 소외된 이웃들을 찾아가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피는 금융감독원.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금융감독원은 금전적 가치 이상의 것, 금융을 넘어 행복을 전파합니다. 금융에서 시작해 모두가 꿈꾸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는 대한민국 금융의 디딤돌입니다. 언제나 금융소비자의 목소리에 기울이는 귀를, 멈춰있지 않고 행동하는 두 발을, 금융시장을 늘 지켜보는 두 눈을, 금융소비자 한 분 한 분을 끌어안을 가슴을 지닌 금융파수꾼. 우리는 금융감독원입니다. 금융은 튼튼하게, 소비자는 행복하게. 금융감독원.